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목은 강서구청장 패배, 여당 국민의힘 희망이 있다. 희망 있나? 희망이 있답니다. 자, 일단 강의 들어가기 전에 먼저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강서구청장 김태우, 네, 진교훈이가 신시면 진교훈이가 낙선 떨어지고 이제 그 김태우 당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사주가 생년월일 시가 정확하지 않으면 거의 다 오답이 나오죠. 지금 뭐 문재인이도 자기 사주 정확하게 않죠. 이재명이도 그렇죠. 뭐 다 그래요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쭉 이제 뭐 이제 경험하고 제가 이제 실제로 상담을 하고 이제 뭐 유명인들도 있고 정치인들도 있지만, 생년월일이 그 인터넷 뭐 어떤 공개된 생년월일과 틀린 사람들이 부지기수이 많아요. 아니 음력 양력이 아니라 생일 자체가 틀린 사람이 많아. 그리고 제가 뭐 이제 그 이렇게 누구한테 제보를 받으면 또 틀리는데, 뭐 제보 받지 않고 진기훈이 사주가 이제 해가지고 신시라고 딱 나왔어요. 신시로 딱 나왔으면 그러면 김태우가 유리하게 되니까 제가 이제 김태우 당선할 수 있다. 진기훈이 신시면 참패, 아주 뭐 망신당할 수 있다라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 진기훈의 시가 그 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뭐 다른 사람들 얘기는 뭐 제가 정 아주 엉뚱한 시를 갖다가 한 것 같아요. 시가 그날 태어나면 12시간이 있어요. 12시간이 있는데 내가 그래도 신시, 유시 뭐 그리고 많아도 뭐 4개 시간 뭐 이렇게 했는데, 그 시간 중에 제가 뭐 확실치 않고 뭐 생년월일도 또 안 맞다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 내가 완전히 엉뚱한 남의 다리를 끌고 말았습니다. 자, 제가 앞으로는 정확한 사주가 아니면 제가 이렇게 단정지어서 방송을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서로가 상처를, 나도 충격을 받고 다 서로가 우리 구독자들도 상처받고 하니까 제가 앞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신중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방송에 대해서 먼저 김태우 당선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게 잘못된 방송을 진심으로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김태우 당선 여기 강서구청이 이제 패배를 했어요. 네, 여당 국민의힘이 박살이 났잖아. 그래서 나는 내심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김태우 당선이 되면 여당 국민의힘 내년 총선에 이거 잘 못하면 박살나지 않을까. 일단은 김태우가 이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저 이겨가지고는 나중에 결과가 작은 것을 얻고 큰 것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눈에 보여가지고 이기는 것도 썩 뭐 제가 야 이거 불안했었어요. 근데 차라리 이렇게 참패를 당했다 하니까 또 그것도 아주 크게 거의 뭐 두 자릿수로 참패를 당했잖아요. 17.8 몇 프로로 엄청난 차이죠. 네, 뭐 진짜 뭐 몇 프로, 2, 3%, 1, 2%도 아니고 한 자릿수도 아니고 두 자릿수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완패를 당했고 아주 대참패를 당한 것이 저는 우리 내년 총선에서는 국민의힘이 100% 완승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거는 이 세상의 만물, 자연의 섭리도 그렇고 우리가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한 번은 해가 뜨면은 또 다시 밤이 오고 달이 차면 다시 기울어지고 꽃이 피면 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흥망성쇠라고 해서 흥이 있으면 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쁜 일이 있으면 꼭 슬픈 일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단 말이에요. 기쁜 일을 다 하면 슬픈 일이 있고 슬픔이 막 그냥 가득 차면 다 죽을 것 같지만 그 뒤에 기쁜 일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더불어범죄당이야. 지금 이재명이 와가지고 뭐 두 자릿수로 뭐 했다고 뭐 좋아하지만 국민의힘에서 크게 이건 진짜 반성 그리고 통찰을 해야 돼요. 통찰을. 제가 이제 누누이 뭐 어떤 조직이나 회사나 여러분들한테 내가 얘기를 하지만 그 나라가 잘 되고 조직이 잘 되고 회사가 잘 되고 뭐 다 잘 되려면 그걸 이끌어가는 리더들의 참 상이 좋아야 돼. 포부가. 내가 처음 우리 국민의힘의 여기 진짜 여기 당대표, 네, 뭐 어쨌든 그 사람밖에 없었어요. 뭐 그렇다고 뭐 안철수가 될 수도 없고 뭐 누가 지금 다 뭐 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당대표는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절대 막은 것은 윤재옥의 그 원내대표, 윤재옥 원내대표. 그러니까 김기현 당대표는 그나마 그래도 상이 그래도 그나마인데 윤재옥은 안 된다. 내가 기술력이 아무리 좋고 능력이 있고 성실하고 뭐 내가 아무리 좋아도 윤재옥은 안 된다. 얼굴에 이제 찰색 색깔 때문에 그런데 옛날에 저 중국 은나라 탕왕이 밑에 내가 재상을 삼고 판사, 내가 내 신료를 만들기 위해 대소 신료 중에 핵심적인 사람들은 특히도 했죠. 네. 판서들과 내가 재상을 보려면 그 사람의 관상을 제일 먼저 볼 때 얼굴의 찰색을 봤어요. 색깔을. 색깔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음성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 관상에 눈, 코, 입, 귀를 오악이라고 한다면 이마, 코, 관골, 턱 이렇게 오악이라고 하는데 그 눈, 코, 입, 귀가 생긴 것은 그거는 제일 꼴찌고 제일 중요한 게 찰색의 색깔. 그래서 얼굴의 색과 그 다음에 목소리 음성으로 영의정 재상을 하고 뭐 좌의정, 우의정을 하고 그 다음에 육조 판서도 주고 했는데 그 윤재옥 내가 윤재옥 우리 원내대표 할 때 이 사람은 능력이 있고 성실하고 참 진짜 엄청나게 뭐 지혜도 있고 실력도 있고 다 좋아. 근데 얼굴의 찰색에서 사람들이 땡기질 않는 거지. 우리 지금 이 국회의원 선거를 하고 표를 받는 사람들은 인기인의 우리 그 연예인들 화류계하고 같이 이제 짬뽕이 섞여 있는 거야. 옛날처럼 그 능력 있는 장수가 나가서 내가 어느 또 뭐 그냥 창을 들고 나가든 검을 들고 나가든 뭐 아니면 청룡 어느 또를 들고 나가서 적장을 베갖고 오면은 생김이 뭐 귀신같이 생기든 어떤 괴물같이 생기더라도 그렇게 나오면 이제 충을 받고 대단한 공적을 세우고 큰 인물이 되지만 지금은 칼 들고 나가 싸우는 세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 연예인들도 뭐냐면 내가 연기를 아무리 잘해도 나한테 몸에서 기운이 사람들이 지지하는 그 인기운이 나오지 않으면 꽈당이고 그 인기도가 안 올라가. 노래를 아무리 잘해도 내 몸에 인기운이 안 나오면 안 된다고. 그래서 윤재옥 원내대표는 몸에 인기운이 나오질 않아. 그분은 진짜 검사로서 뭐 엄청난 재능도 있고 실력도 있고 다 해. 그 지금 당에서도 일 업무 추진은 잘하잖아. 그러니까 당내에서 업무 추진, 남한테 그 우리가 앞에 나서지 않고 뭐 안에서 보이지 않는 데서 하는 그 실력은 인정받는데 우리가 그 얼굴마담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대외적으로 뭐 해서 뭐 대협력위원장 뭐 남들한테 보여주는 이런 대협력 이런 쪽으로 가면 그냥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내가 누구를 지지해 달라고 그래서 내 얼굴이 가면 그 얼굴 말을 하나도 안 해도 그 몸에서 나오는 기운과 얼굴만 봐도 나 저 사람 좋아하고 찍어주는 사람이 있지만 이 사람의 실력이 그냥 하늘을 다 떼더라도 얼굴 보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여당 국민의힘이 이제는 내년 총선을 위해서는 뭔가 대결단을 내려야 되는 때가 왔습니다. 물론 뭐 그 원내대표를 투표할 때 우리가 선출직으로 투표를 했지만 내가 그 적임자가 아니면 내가 후보로 나서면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이 다 욕심 때문에 나서잖아. 네. 그리고 지금 뭐냐면 이 뭐 여러 가지 페인이 있는데 나는 뭐 그런 페인은 누구들이든지 다 하는 얘기고, 나는 그냥 관상과 사주나 나는 그 역학적으로 볼 때 안 된단 말이야. 김기현이 같아도 뭐 모자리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김기현이가 뭐 당대표가 그때도 이준석이 뭐 안철수 뭐 해갖고 뭐 여러 사람 나왔지만 다 뭐 될 사람이 지금 그 안 되잖아. 안 되면 다 좌파밖에 다 안 되고 다 저기 좌파 더불어 범죄당하고 결탁할 그런 인간들이잖아. 미국의 그 공화당 지금 공화당 의장, 저기 하원 의장이 그 왜 그 탄핵당했어요? 공화당 하원 의장, 미국 하원 의장, 공화당 하원 의장 탄핵당한 게 민주당하고 서로 결탁한다고 와서 탄핵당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때는 그래도 김기현이밖에 없었다고. 그러니까 김기현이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원내대표는 윤재옥 원내대표는 선당후사의 마음으로 자기가 그 요번에 책임을 지고 이렇게 뒤로 내가 다음을 보고, 왜냐하면 이분이 못해서가 아니야. 이분 잘하는데 사람들한테 인기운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은 저 사람이 능력을 보는 게 아니라 인기가 테레비 보면서 그 사람이 조금 뭐 어디 얼굴을 보고 얼굴 잘생겨서 몸에서 기운이 좀 인기운이 있으면 인기운을 보고 막 이렇게 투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 그러니까 윤재옥 의원이 좀 억울하더라도 선당후사로서 다른 그 원내대표를 좀 하면 좋겠다고 이렇게 뒤로 물러나면 좋고, 만약에 아니고 끝까지 물러간다고 하더라도 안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얼굴을 찰색이나 보면 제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임기를 못 채워. 왜냐하면 자기가 그래도 원내대표 임기도 못 채우고 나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그 국민의힘 그 안에 지도부들이 좀 문제가 좀, 네, 아주 심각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치를 하던 나라를 운영하던 크게 되면 지인지감이라는 게 있어야 돼. 지인지감. 지인지감이 알지자에 사람인자, 알지자에 거울감자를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거울감자를. 네, 예, 참 세금들. 알지? 거울감자 쓴다고. 그래서 사람을 내가 알려면 거울을 보듯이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야. 거울을 들여다보고 거울을 보듯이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지인지감이 옛날에 황제들 왕이나 지인지감을 타고 나서 모두 두면 그때 책사를 두고 뭐 그때 군사를 두고 책사를 두고 옆에 현자를 두고 다 그렇게 했던 거라고. 내가 그런 능력이 없을 때. 그러면 지금이라도 그 이 당의 사람들을 끌고 나가고 이 당을 잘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좋은 얘기를 하면 하고, 그 다음에 아니 참 제일 뭐 안 되더라도 그 명심보가 아유, 대학 중용 사서삼경 논어맹자 그거 한 권 하나만 좀 읽어봐도 내가 어떻게 처세를 하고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고 내가 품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거기 보면 사람을 어떤 사람을 쓰라는 것까지 나온다고. 그 훌륭한 책들 아니에요, 그런 책을. 뭐 쓸데없는 뭐 영어 잡지나 읽어보고 뭐 외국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외국에 무슨 뭐 물리학자가 뭐 어쩌고 평화 어쩌고 저쩌고 그거 다 개소리고 내 인격들이 안 됐는데 사람이 안 됐는데 그러니까 내가 먼저 바로 되면 따르는 사람이 구름처럼 따르는 거예요. 내가 인격이 잘못되면 맨날 사기를 치고. 그 이재명이 보세요. 얼마나 쇼를 잘해. 거짓말을 잘하고 쇼를 잘하니까 다 넘어가는 거야. 같은 당의 국회의원들도 다 넘어가는 거고, 싹 법원의 판사들도 다 넘어가고, 물론 뭐 포섭이 되는 거지. 그 사람이 쇼를 잘하니까. 지금도 그 22일 뭐 그 단식을 한 사람이, 야, 난 세상에 난 저런 단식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내가 생식이라는 것은 음식을 먹는데 일주일 만에 사람이 팍 다 가는데 무슨 음식을 먹으면서도, 어? 그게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그 이재명이 쇼를 하고 이재명이가 그렇게 인기 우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재명이가 범죄자가 분명한데도 범죄가 아니다. 저 사람 죄인이 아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지금 정치 탄압하는 거라고. 그리고 그 구속영장, 예, 그거를 갖다가 기각당하니까, 아, 저 사람 죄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구속영장 기각되니까 죄가 없는 사람을 저렇게 했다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국민들이 지금 지성인들이고 공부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그냥 쉽게 얘기하면 우 해가지고 동네 개가 그림자 보고 한번 짖으면 다 따라 짖는 거네. 개 한 마리가 그림자 보고 짖잖아요. 그 동네가 다 따라 짖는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 세상에 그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하는데 국민들은 뭘 알아? 아무것도 모르지. 자, 그래서 나는 뭐냐면 요번에를 이 지금 그 패배를 여당 국민의힘이 진짜 타산지석으로 삼고 완전히 진짜 아주 이 간장이 끊어지는 이런 마음으로 국민을 생각하고 뭔가 확 개혁을 하고 바꿀 수 있다면 내년 우리 총선에서 200석 이상 얻을 수 있겠다라는 것은 제가 주역으로 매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당이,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200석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당, 보수당에서 200석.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 말고도 또 다른 당이 나올 겁니다. 총 200석이 여당 보수 쪽에서, 보수, 진보 좌파가 아니라 보수 쪽에서 200석 이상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이 제가 볼 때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주역을 쾌를 보면, 쾌를 보잖아. 지금은 어쨌든 이재명이가 세력이 완전히 세서 이길 수밖에 없어요.
이길 수밖에 없어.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음력 9월이잖아. 10월 8일 날이 한로가 와서 이 음력 9월이잖아. 10월 8일 날 음력 9월이니까 달로서는 오행은 술월이야. 술월이 어떻게 묘술 합해가지고 이 월권이 와서 나를 딱 지켜주니까는 방법이 없잖아. 뭐 얘가 뭐 이재명이가 뭐 방 나러 가는 거지. 묘술 합으로, 묘술 합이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10월 달이 이제 되잖아. 입동이 지나면 사해충을 해갖고 여당이 이제 이렇게 깨진다. 야당 더불어범죄당이 응효가 그냥 사해충을 맞아 딱 깨지는 거지. 그때는 먼저 이 사해충 맞을 때 또 이제 더불어범죄당은 난리가 나는 거야. 근데 이 국민의힘인 여기 보수 여기는 축이야. 여기서는 일단 이 11월, 12월, 음력 11월, 12월, 그러니까 양력 12월부터 1월 있다 가면 대변화가 일어난다. 그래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는 지금 강서구청장 패배 이 서름을 딛고 우리가 작은 거가 아니라 나라가 절단이 나는데 어디 성 하나 잃어버린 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나중에 나라를 다 되찾을 수 있고 우리가 이 진짜 더불어 범죄당의 범죄자들 다 범죄자들 싹 있잖아. 저 범죄자들을 다 감옥으로 보낼 그때 우리 대한민국의 보수들이 대한민국 만세를 외칠 날이 그때 도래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이제 강서구청장 패배를 한 것이 마음은 아프지만 여당 국민의힘이 희망이 있다라는 것은 보여졌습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강서구청장의 패배, 여당 국민의힘 희망이 있다. 진짜 반드시 희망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